오키 이에스 구사일일 디엔을 활용한 무선 책자 제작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오키프린터 이에스 구사일일 디엔을 활용한 무선 책자 제작은 다양한 후가 공기가 필요합니다. 무선 제본은 고급 소책자, 일반 도서, 수험서, 독립출판과 같은 다양한 두께의 책자를 제작하는 데 적합한 제본 방식입니다. 무선 제본 방식은 오시와 재단이 필수적이므로 인쇄기, 오시기, 무선 제본기, 재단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온누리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고객에게 알맞는 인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오키프린터 이에스 구사일일 디엔으로 책자의 매지와 표지를 인쇄합니다. 높은 해상도의 디자인 프린터로 다품종 소량 제작에 적합하며 천이백 dpi 고해상도로 글자의 가독성이 좋고 그래픽, 사진을 선명하게 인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쇄 속도 분당 오십 매로 매지 인쇄 시에도 빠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대 삼백육십 그램 두께의 두꺼운 용지, 슈퍼 에이쓰리 큰 용지 인쇄를 대응해 표지 인쇄에도 적합합니다. 오키프린터로 인쇄한 작업물로 작업량, 주요 목적에 알맞는 제본기를 사용해 소책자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온누리시스템 공칠공 팔육삼삼 구사사칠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립니다.